허리 디스크와 증상 유사한데 척추 질환과 오인하기 쉬운 질환 중에 하나가 이상근 증후군입니다. 가짜 디스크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상근은 뭐냐면, 이상근은 증후군이 어느 정도 이제 추정이 되면 대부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스트레칭은 제가 이제 직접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앉아서 하는 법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 정보 채널 힘내쇼 티비의 김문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상근 증후군, 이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오늘 좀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상근 증후군은 이제 가짜 디스크라는 이제 별명을 갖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실제로 이제 허리 디스크와 증상 유사한데 알고 보면 엠알아이 영상 깨끗하다. 아, 그래서 이제 가짜 디스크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천 년도 넘어가서는 뭐 이상근 증후군이 있다 없다 뭐 논란이 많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에 이어서 나오는 용어 자체가 심부둔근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이상근 증후군은 간단히 설명하면, 이상근이 대퇴골하고 이제 천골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위에서 이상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아래 좌골신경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지나갑니다. 좌골신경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제 좌골신경을 이상근이 누르게 되면 이게 결국은 통증과 감각 이상을 초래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제 허리의 어떤 척추 질환에 대해서 이제 대표적으로 디스크나 협착증을 오인하기 쉽다. 실제로 사실은 임상에서는 보면 굉장히 드뭅니다. 인터넷상으로는 굉장히 지금 많이 이제 일반인들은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죠, 실제로. 그래서 이제 이상근은 뭐냐면 이제 실제로 여기 보면 이제 이 대퇴부하고 천골하고 연결된 요쪽 부위에 이상근이 있습니다. 어, 이게 이상근의 모양 자체가 보면 서양 배 모양의 어떤 근육이기 때문에 piriformis muscle, 그냥 이상근이라는 용어를 쓰게 되고, 엉덩이 깊숙한 곳에 있고, 이상근 밑에는 보통 이제 좌골신경이 지나갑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상근 밑에는 이런 이제 좌골신경이 지나갑니다. 이런 좌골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예, 좌골신경에 관련된 증상들이 유발되죠. 특징상 이제 보통 이제 허리 통증까지는 없고요. 대부분 이제 나타난 증상이 엉덩이 쪽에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그리고 조금 더 진행되면 종아리까지 나타나는 분이 있고, 대부분 이제 허리 통증이나 발저림 증상까지는 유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증상이 유발되고요. 근데 이제 이천삼 년에 스튜어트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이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이상근에 국한되지 않고 심부둔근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이제 여러 가지 근육이 한 여섯 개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역시나 좌골신경을 누를 수 있다, 예, 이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이제 이상근 증후군이라 하는 용어보다는 심부둔근 증후군이라 하는 용어를 많이 쓰죠. 어, 이 근육에 의해서 눌릴 수도 있고 이상근 말고도 여러 가지 다른 근육에 의해서도 눌릴 수 있다는 게 대체적으로 이제 연구 결과이고요. 그리고 이제 해부학적인 변이 자체가 생각보다 이상근 밑에 좌골신경이 지나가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애법 많기 때문에 더 조금 넓은 의미에서 심부둔근 증후군이라 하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근육 자체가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개념 자체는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상근 증후군이든 심부둔근 증후군이든 증상은 비슷합니다. 엉덩이 통증이 먼저 오고요. 허벅지 따라서 뒤쪽으로 이제 당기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딱딱한 장소에 앉아 있을 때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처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방석 같은 거 이용을 해서 푹신하게 이제 앉아 있는 방법이고요. 결국은 증상 자체가 허리 통증은 없지만 꼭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전형적인 방사통이 나타납니다. 척추 질환과 오인하기 쉬운 질환 중에 하나가 이상근 증후군이다. 근데 실제로 이제 대부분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통증이 있는 경우는 일 차적으로 일단은 이상근 증후군을 떠나서 척추 질환을 먼저 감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근 증후군은 우리가 이제 흔하게 얘기하는 엠알아이, 그 다음에 엑스레이, 씨티 같은 걸로는 진단하기 어렵고요. 의사의 어떤 진찰을 통해서 이제 척추 질환을 배제하고 남는 걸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이제 진단을 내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빈도 자체도 드물기 때문에 진단을 이용한다기보다는 차라리 이제 근전도나 신경전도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쨌든 진찰입니다. 진찰. 어, 어쨌든 이제 디스크나 이상근 증후군 차이는 보면 어쨌든 엠알아이 영상에서 디스크는 보이죠. 그런 증상이 이제 허리에서부터 뭐 디스크도 물론 이제 허리 증상이 이, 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 영상을 갖고 이제 비교하고요. 이상근 증후군은 그 척추 질환을 이제 배제한 다음에 생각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드뭅니다. 결국은 이제 이상근 증후군은 척추 엠알아이는 깨끗한데 계속 이제 척추 질환과 유사한 증상이 유발되면 이상근 증후군을 저희가 의사들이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통상적으로 당연히 이제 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대부분 이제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딱한 바닥에 오래 앉지 않기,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신경이 염증이 오는 거기 때문에 소염제 같은 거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이제 이상근 좌골신경 주변으로 주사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까지 가는 분도 실제로 많지는 않고요. 결국 일상생활에서 이런 이제 증상이 유발되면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스트레칭과 마사지입니다. 이상근은 증후군이 어느 정도 이제 추정이 되면 대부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결국 이상근이라 하는 거는 결국 이제 좌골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오랫동안 근육이 비대해서 눌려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신경 자체의 어떤 만성화가 되면 근육이랑 유착이 되게 되기 때문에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효과 자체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화되기 전에 어느 정도 진단이 내려지면 조기 치료, 결국은 스트레칭과 마사지인데요. 그런 걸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는 이제 크게 이제 우리가 폼 롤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요즘은 이제 마사지 볼 같은 거 이용을 많이 하죠. 어, 그래서 정확한 포인트만 잡으면 예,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 이상근의 압통 위치는 크게 두 가지인데, 어, 천골 쪽하고 대퇴골 쪽이 두 구간에 있고요. 이쪽 부위에 이제 마사지 볼을 이용을 하면 결국 마사지라 하는 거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근육이 비대해서 눌려지는 걸 막기 때문에 유착을 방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트레칭은 제가 이제 직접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앉아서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근 스트레칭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뭐 누워서 하는 방법도 있고 제가 이제 설명할 건 앉아서 하는 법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를 꼿꼿이 편다. 한쪽 손은 발목을 잡는다. 한쪽 손은 무릎을 잡는다. 그리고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들면 이제 엉덩이 뒤쪽이 이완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초간 이렇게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어, 요 스텝을 한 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자세도 마찬가지로 이제 허리를 이제 곧게 펴야 됩니다. 허리를 이렇게 구부정하게 한 자세는 효과가 없고요. 허리의 전만을 유지한 채로 역시나 이제 한쪽 다리는 이제 발목을 잡고요. 한쪽 다리는 무릎을 잡고 허리를 꼿꼿하게 편 상태에서 꼿꼿한 채로 이제 유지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에 엉덩이 근육 쪽에 오른쪽이 이완됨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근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 자체가 이런 이제 근육하고 신경하고 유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하고요. 요걸 반복해서 한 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꼭 이제 알아야 되는 것을 정리를 해보면, 실제로 이제 최근에는 이천 년 이후에 이상근 증후군보다는 심부 둔근 증후군, 사실 이 진단 자체가 세심한 진찰을 하지 않으면 진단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드문 질환이고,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척추 질환을 감별을 하는 게 맞고요. 그렇지만 이제 거기에서 발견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이제 이상근 증후군 또는 심부 둔근 증후군을 고려해 봐야 되고, 대부분은 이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해결이 잘 됩니다. 그리고 굳이 뭐 주사라든지 약제 투여하는 경우는 흔하진 않고요. 오늘 이 영상이 어쨌든 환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